레벨 원을 전부 다 안다는 상태에서 진도를 빼요. 네, 그거를 전부 다 참고해 주셔야 되시고요. 여러분들은 레벨 원에 있는 기본적인 right turn, left turn, 씨비엘, inside turn, outside turn에 대한 이론을 나는 어느 정도 습득을 했다라는 전제 하에 레벨 투에 수업을 나가요. 자, 첫째 주차는 해머락이랑 엠브레이스예요. 저희 카페에 칼럼, 칼럼이 되게 많은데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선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원, 투, 쓰리. 우선 해머락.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자, 씨비엘. 씨비엘은 무조건입니다. 패턴하고 씨비엘, 엠브레이스, hand change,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그리고 마무리 씨비엘. 파이브, 식스, 세븐. 자, 리더부터 설명을 우선 해드릴게요.
일단 일, 이, 삼까지 똑같아요.
해머락.
예, 오 하면서 신호 줄 거예요. 오, 육, 칠, 일까지 기다렸다가 이에 턴. 이, 삼, 오, 육, 칠, 턴 시키고 바로 basic이에요. 그 다음 다시 일 하면서 씨비엘처럼 옆으로 빠질 거예요. 일, 이까지 기다려요. 이, 삼 다시 턴. 삼 다시 basic. 저희는 남자는 오, 육, 칠 하고 저희가 씨비엘로 바로 넘어가요. 그래서 일, 이, 삼, 오, 육, 칠.
자, 해머락 여자분 팔로워 설명해 드릴게요. 해머락은 원, 투, 쓰리. 무조건 남자의 신호는 파이브, 식스, 세븐에 들어와요. 파이브, 식스, 세븐에 내가 어떤 패턴을 할지 다 파악이 돼요. 어. 근데 지금 여기에서 뭐 했어요? 남자가 right turn을 하는데 우리가 레벨 원 때 right turn은 파이브, 식스, 세븐 때 이 손을 놔요. 근데 해머락은 안 놔요. 안 놔요. 양손 다 잡고 있어요. 양손 다 잡고 lock을 걸어줄 거예요. Right turn으로. 자, 파이브, 식스, 세븐 하면서 나 너 right turn 돌릴 거야. 신호를 준 다음에 원에 멈추고. 자, 투, 쓰리. Right turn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손을 안 놔요. Follow도 놓으면 안 돼요. 왜? 리더가 안 놨으니까. 계속 고리 채워주신 상태에서 파이브, 식스, 세븐 하면서 지금 원, 투의 리더가 멈춰줬죠. 원, 투. 자, 원, 투에 멈춰줬어요. 우리 레벨 원 때 뭐 배웠죠?
Inside.
Inside. 원, 투에 멈추면 inside예요. 음. 그래서 원, 투에 확실하게 멈춰주고 inside turn은 언제 돈다? 쓰리에 돈다. 그래서 쓰리에 손을 올려주셔야 돼요. 원, 투까지는 올려주시면 안 돼요. 여자분 헷갈려요. 쓰리에 올려주시면 여자는 쓰리 밟으면서 바로 회전을 하게 되고 파이브 뒤를 보면서 파이브 밟고 식스, 세븐 그리고 바로 리더가 원, 투, 쓰리 씨비엘로 마무리. 여기서 한번 설명 끊을게요.
원, 투, 쓰리, 파이브 하면서 제가 hand change 할 거예요. 이렇게 살짝 파이브 똑같이 식스, 세븐, 원까지 기다렸다가 손을 달라고 할 거예요, 제가.
앰뷸런스.
여자한테 투 하면서 턴, 투, 쓰리 다시 basic. 그리고 여자 그 뒤쪽에 이렇게 루프를 씌울 거예요. 파이브 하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 하면서 제가 여자 어깨 쪽에 손을 살짝 댈 거예요. 이렇게 톡. 네. 제가 이렇게 깍 잡는 건 아니고 뒤쪽으로 여자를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원, 투 똑같아요. 투까지 기다렸다가 쓰리, 턴, 파이브, 식스, 세븐 하면서 남자 쪽에 이제 루프를 다시 씌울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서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씨비엘로 마무리할 거예요.
자, follow 설명드릴게요. 팔로워는 변한 게 없어요. 변한 게 딱 하나 있어요. 눈치채셨나요? 뭐가 변했을까요? 손만 바뀌었어요. 자, 설명드릴게요. 아까 해머락 제가 뭐 했어요? Right turn 돌고 파이브, 식스, 세븐 그 다음에 바로 inside turn을 돌았어요. 그쵸? 엠브레이스 똑같아요. 팔로우는 변한 게 없어요. 똑같이 지금 리더가 신호를 뭐로 줬어요? 이 손이 아니라 그저 이 손으로 줬을 뿐이에요. 이 손으로 나 너 right turn 돌릴 거야 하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 때 신호를 주고 원에 멈추고 right turn을 원, 투 그리고 나 너 다른 손 줘 하면서 신호를 또 보냈죠? 그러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팔로우의 손은 절대 내려가시면 안 돼요. 있어야지 리더가 내가 신호를 못 알아들었어도 이 손을 낚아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원, 투, 쓰리 하고 파이브, 식스, 세븐 또 뭐예요? Inside turn이에요. 똑같아요. 원, 투까지는 정면 바라보고 이제 쓰리에 이제 리더가 이걸 풀어줄 거예요. 쓰리 때 풀어주면은 그 힘으로 돌아서 똑같이 파이브, 식스, seven 하고 inside, 아니 씨비엘 마무리. two, three, five, six, seven. 그래서 해머락과 엠브레이스는 무엇의 조합이다? Right turn과 inside turn의 조합이다. 리더는 바뀐 게 뭐다? 손만 바뀌었다. 나머지는 신호도 안 바뀌고 발도 안 바뀌고 리드하는 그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레벨 일 때 배웠던 그대로 올라갔어요. 그거를 연결했을 뿐이에요. 오케이? 어, 설명은?
여기서 주의할 거를 알, 말씀드리면 그 저희가 엠브레이스 턴 하면서 여자 손을 저희가 캐치를 할 거예요. 캐치를 하는데 그대로 돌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밑으로
음, 음,
밑으로 하셔야 돼요. 아니면 위로 하면 여자 팔이 꺾여요. 이거 조, 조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여자는 항시 남자 이렇게 상복부를 보셔야 돼요.
음, 음, 음,
남자가 어떤 손을 내밀지 모르기 때문에 항시 주의하셔야 돼요. 이쪽에. 이 두 가지를 조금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장 좀 한 게 이제 남 리더가 손을 놓으면 팔로우분들은 이렇게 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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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손을 잘 내려요. 내리면 안 되고 항상 가슴 앞에다가 리더가 언제든지 나의 이쪽 손을 잡고 리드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 레벨 일 때 기본 자세 배워요.
음, 음,
그 기본 자세는 무조건이에요. 우리 basic 하는 거와 똑같이 숨 쉬는 듯이 어, 자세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어, 설명 여기까지 할게요.
마무리할게요.
예.
음. 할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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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해머락. Right turn. Inside turn. 씨비엘. 엠브레이스. Right turn 했고요. 바로 inside turn. 씨비엘. 음악에 맞춰서. 음. 이게 보통 음악이에요? 보통 박자?
여기가 돼요.
모르겠어요.
할게요. 할게요.
Vamos a bailar, siente el ritmo ya. Tus pies en el suelo, el corazón va a volar. Muévete despacio, sigue el compás, el ritmo te llama, no lo dejes pasar. Baila conmigo.
여기까지.